파도.
그래, 파도. 올라가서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야. 이제 이것들은 다 죽었어. 예림이, 쟤네들 진짜 나쁜 놈들이야. 지금 당장 배에서 내려. 너만 여기서 줄게.
아이씨.
지금 이 바닥에 착한 척하세요.
지금
여기는 지금 지옥이에요, 병신아.
이 바닥에 착한 척 하세요? 지금 여기 지옥이야.
어? 씨발.
씨발 진짜.
예림이, 그 배 봐봐. 혹시 장이야?
배 건들지 마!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해머 갖고 와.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
그렇게 피를 봐야겠어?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니?
이 패가 단풍이 아니라는 거에 내 돈 모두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 쫄리면 돼지시던지.
이 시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
씨발 천하의 아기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후달리냐?
후달려? <laughs> 오냐, 내 돈 못하고 내 손모가지를 건다. 둘 다 묶어.
쿠폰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
준비됐어? 까볼까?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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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리라라.
돈만 챙긴다. 넌 그것만 신경 써.
고니는요?
고니는 어디로 갔을까?
고니는 어디로 갔을까?
안녕이란 말도 못했는데.
안녕이란 말도 못한 채.
고니를 아냐고요?
고니를 아냐고요?
내가 아는 타짜 중에 최고였어요.
내가 아는 타짜 중에 최고였어요.
엔딩은 수미상관으로 장식되어 있고 영화를 이끌어가는 모든 이야기는 정마담의 입에서 나온 것이었죠.
쿠폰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돈만 챙긴다. 넌 그것만 신경 써.
우리는 무조건 돈만 챙긴다.
고니는요?
어, 여기!
아, 여기!
영화 전체를 관통할 만큼 고니에 대한 정마담의 감정은 아주 깊었습니다. 이 남자가 아니면 안 될 정도로 말이죠.
고니는 가지 마.
고지는, 고니는 가지마.
집에 가기 싫니?
에? 가요.
자신을 이 세계에 빠지게 해 막대한 부를 얻게 만들었지만 평범하지 못하게 만든 그 남자. 그 남자를 없앤다면 고니의 야망을 잡아두고 있는 족쇄를 풀고 고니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었겠죠. 그래서 이런 대사가 나온 겁니다.
난 그때 가슴이 철렁했어요.
난 그때 가슴이 철렁했어요.
갑자기 뭔가 잘못되는 것 같았거든요.
갑자기 뭐가 잘못된 것 같았거든요.
저 남자, 내가 가질 수가 없는 건가?
저 남자, 내가 가질 수 없는 건가?
알았어, 알아볼게. 견적 이천만 원쯤 나오겠네.
오케이, 이천. 내가 보낼게.
오케이, 이천.
아니야, 내가 보낼게.
아니, 난 누구한테든 돈만 받으면 돼. 아기를 찾으면 누구한테 연락하지?
나한테 줘.
나한테,
아귀가 평경장을 죽였다.
자신의 이미지를 소모하고 자신을 제물로 바쳐 큰 돈을 호구에게서 빼앗고 있던 그때 이미 새까맣게 타버린 정마담의 내면엔 고니에 대한 그리움이 가득했습니다.
아, 담배 끊어야지.
와, 담배 끊어야지.
먹고 살기 힘들다.
먹고 살기 힘들다. 고니야.
평경장에게서 벗어나 날개를 피고 아귀를 만나지 말고 광철홍을 만나지 말고 그저 나와 함께 부귀 영화를 누리길 원했지만 시야가 막혀버린 경주마처럼 고니는 아귀에게 달려갔죠.
왕복이요.
마지막 판이 끝나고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었을 때 고니는 정마담에게 소리칩니다.
아니야?
왜 죽였어?
아니야?
나한테 소리치지 마!
나한테 소리치지 마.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빨리 찍어, 이 새끼야.
나 그렇게 보지 마.
나 그렇게 소리치지 마.
나, 나, 나 무시하는 거.
나 무시한 거.
내 돈도 무시하고.
내 돈도 무시하고.